안녕하십니까. 저는 홍익대학교를 수시 합격한 우신고등학교 정유림입니다. 저는 학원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다가 원장쌤께 오셔가지고 악수를 하시면서 합격했다고 알려주셨는데요. 그때 이제 끝이다라는 생각과 함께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문제가 두 종류가 있었는데요. 가장 먼저 그 여러 작품들의 특징을 설명하는 문제였는데 최대한 객관적으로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서 설명을 하려고 했고 그 작품이 왜 만들어졌는지 그런 것을 분석하려고 노력했고요. 어려웠던 점은 어떤 기하학적으로 아무렇게나 배열된 모형을 가지고 자기의 인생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을 표현하라고 했던 문제였는데 어떤 순간을 표현해야 할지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를 가르쳐 주신 아른 선생님과 엄쌤에게 감사드리고 저의 의견을 존중해 주신 원장쌤께도 감사드립니다. 입시 기간 동안 여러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. 정시를 가야 할지 아니면 내신으로 가야 할지 아니면 수시반을 가야 할지 정시반을 가야 할지 그런 선택들이 있는데 그때마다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해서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플라워가 그 말 그대로 꽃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당장은 힘들어도 나중에는 발전된 자신과 함께 합격이라는 꽃을 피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친구들이랑 밥 먹고 막 놀러 다니고 그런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. 어느 날은 그냥 밥 먹고 뛰어다니면서 막 무슨 하이틴 영화 찍듯이 다닌 기억이 인상에 깊습니다. 저는 모르는 부분이나 어려운 부분을 뭔지 알고 그거를 외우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모르는 게 있다면 인터넷이나 선생님들에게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플라워 사랑해요. <laughs>